12시간 전에 비행기 예약하고 급 상하이 여행 다녀왔습니다. 짧고 굵은 여행이라 호텔은 위치가 좋은 인민광장 중심으로 예약했고요. 로밍, 알리페이만 급하게 준비했습니다. 첫째 날에는 랜드마크 중심으로 여행했어요. 예원, 난징동루, 와이탄 순서로 다녀왔고요. 동방명주는 와이탄에서 보기만 했는데 황푸강 유람선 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점심에는 빨대만두로 유명한 남성만두 먹었고 저녁에는 양꼬치로 유명한 헌지우이치엔 먹었어요. 전 무려 4시간이나 기다렸답니다. 둘째 날에는 디즈니랜드만 다녀왔어요. 주토피아만 갈 생각이었는데 사람이 없어서 캐리비안 해적, 트론까지 모두 탑승했답니다. 주토피아만 프리미어 액세스 구입해서 다녀왔어요. 현장에서도 티켓은 앱으로 구매하라고 안내받았고 입장 시 여권 스캔하니까 여권 꼭 챙기셔야 해요. 셋째 날에는 상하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만 다녀왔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신천지까지 함께 둘러보시면 좋답니다. 알리페이 앱 하나로 택시, 음식점 웨이팅, 주문 모두 가능했고 택시만 타서 그런지 고덕지도는 사용한 적이 없었답니다.